여러분, 팀 유니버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보세요.
빨리 잡아, 잡아! 지게 어디 갔어? 이쪽인 것. 야, 저기 있다. 빨리 가자. 안녕하십니까, 주간게임뉴스 유니버스입니다. 오늘의 주제, 둠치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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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타치, 지렛다리 지렛다리 게임 음악 아카펠라 유튜버 탑 쓰리. 이것은 기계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오음계가 오지는 게임 음악 아카펠라 유튜버, 그 첫 번째는 Smooth Mcgroove입니다. 스웩. 아일랜드계 미국인인데 게임 브금 아카펠라의 황제라고 불리는 털복 뚱이 아니 사람입니다. 대문에 걸린 영상 조회수는 천이백만 회, 팔로워는 백구십만 명을 조금 넘는 글로벌 유튜버인데요. 참고로 메롱이는 이천십팔 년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경축! 주로 구십 년대 올드한 게임 비지엠을 아카펠라로 부르는데요. 다크소울 쓰리 같은 최신 게임 음악도 있긴 합니다. 찰랑찰랑한 머릿결과 풍성한 수염에 엉 뛰어들고 싶어. 음, 음. 참고로 미 고면미 미름은 깔름입니다. 두 번째, 손가락이 들썩들썩 거리는 게임 음악 유튜버는 David Fowler입니다. <laughs> 야, 근데 마리오 본인 아니냐? 이 아저씨도 미국인이고요. 이 유튜버는 게임 음악을 전문으로 하는 건 아니고 다양한 노래를 아카펠라 메들리로 커버하는 사람인데, 일단 저 사람이 하래서 해요.
내가 그때 봤는데 잘 부르더라고.
음, sounds good. 마지막, 핫! 귀가 녹아버렸. 둠치 둠 둠치 둠치 둠 둠치. 게임 음악 아카펠라 유튜버는 big Korean 유튜버 빠칸입니다.
아니, 이런 갓띵 유튜버가 구독자가 아직 이백사십팔 명이라니, 여러분 이래도 되겠습니까?
나라의 인재가 <laughs> 나의 희망이. 좋아서.
잠깐 추억에 젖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넥슨은 다람쥐를 뿌려라. 넥슨의 메이플 스토리 로그인 음악 아카펠라 커버도 있는데요. 미리 팬티 갈아입고 오시길 추천합니다. 아, 지렸다. 오늘 오음계가 오지는 게임 음악 아카펠라 유튜버 탑쓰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뵐게요. 안녕. Music is my life. Yeah.